일로와 이년아. 구피 이년아. 찌찌뽕년아.
아, 근데 속도 빨라서 못 따라간다. 그지 같은 놈.
찌찌뽕년. 어? 그새 또 낙태를 하려고 이 새끼가.
야, 눈깔 돌아간다.
황금구피 황금구피 은근 빠르노?
어, 그러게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
개 빠른데
나보다 빠르네?
감각 없어 보다. 아, 구피야.
어쩔 건데 이년아. 어쩔 건데.
<laughs>
어쩔 건데. <laughs> 어쩔 건데 이년아.
<laughs>
이러고 가만히 있어. <laughs> 어쩔 건데 이년아. <laughs> 어쩔 건데.
이건 이쯤에야.
<laughs> 어쩔 건데 이년아.
이건 이쯤에야.
뭐? 그러면 다른 서버 가.
<laughs> 와, 티밍 에바야.
그러면 다른 서버 가.
<laughs> 에바야.